네, 안녕하세요. 캬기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강원랜드에서 처음 블랙잭을 했던 얘기를 한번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강원랜드에 가서 처음 게임을 한 게 이천일 년 삼월경입니다. 어, 강원랜드가 이천 년 시월 말에 제가 오픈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오픈하고 나서 이제 약 한 오 개월쯤 후에 이천일 년 삼월경에 강원랜드에 처음 가서 이제 게임을 이제 했는데, 저는 그때 카지노가 뭐 하는 데인지도 몰랐고 정말 어떤 게임이 있는 줄도 몰랐고요. 게임 룰은 진짜 전혀 몰랐어요. 네, 친구들, 친구하고 이제 우연히 같이 이제 한, 한번 가게 됐는데, 예, 거기서 이제 한번 게임을 해봤죠. 근데 그때 이제 제가 한 게임이 블랙잭인데, 그때 저는 영월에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한 이십만 원을 이렇게 칩을 바꿔서, 예, 그때 블랙잭 이제 십 테이블, 그때 강원랜드가 어, 스몰 카지노죠. 예, 지금에 있는 메인 카지노 말고, 예, 스몰 카지노. 그 메인 카지노 오픈하면서 스몰 카지노는, 예, 이제 골프텔로 이제 바꿔서 영업을 했었고요. 예, 그전에는 스몰 카지노에 테이블이, 예, 바카라 여덟 개, 예, 그리고 블랙잭 여덟 개, 그리고 뭐 룰렛 하나, 다이사이 하나, 뭐 비퀼 하나 이런 식으로 있었고요. 블랙잭은, 어, 십 테이블, 그러니까 맥시멈 십 테이블, 천에서 십만까지, 예, 그 테이블 하나, 그리고 오천에 이십만짜리가 세 개, 그리고 삼만에 오만까지가 두 개, 그리고 만에서 삼십만까지가 두 개, 예, 이렇게 여덟 개 테이블이 있었는데, 예, 저는 이제 천에서 십만까지 테이블에서, 예, 뒤에서, 예, 자리에 앉지도 못하고, 예, 뒤에서 이제 뭐 이만, 삼만 이렇게 베팅을 했는데 한 이백만 원을, 예, 뭐 몇 시간 만에 이백만 원을 땄죠. 어, 너무 기분 좋죠. 거의 뭐 제 한 달 월급을, 예, 그 몇 시간 만에 이렇게 아주 재밌게 뭐 그냥 룰도 모르고, 예, 그냥 베팅을 뒤에서 따라가서, 예, 딜러가 주면 아, 먹었구나, 뭐 딜러가 가져가면 아, 죽었구나, 이제 그렇게 처음에 따고, 그리고 또 이제 재밌으니까 또 며칠 있다가 또 한번 올라가서 또 한 백몇십만 원 따고, 한 세 번을 그렇게 땄어요. 막 한 뭐 백오십만, 이백만 막 이렇게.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그냥 불과 몇 시간 만에 그냥, 예? 제 한 달 월급을 그렇게 따니까 너무 좋죠. 근데 이게 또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또 잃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도 이제 돈을 거의 막, 제가 그때 영월에서 이제 직장을 다닐 때인데 거의 한 천만 원 정도를 제가 잃게 됐어요.
뭐 딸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고 이제 이럴 때는 더 많이 잃고, 한번 따면은 뭐 백만, 이백만 따고 죽을 때도 또 뭐 한 이백만, 삼백만 막 이렇게 이러니까 다닌 지 게임을 한 지 거의 한 두 달 정도 만에 거의 한 천만 원 정도를 잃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어, 두 달 정도 됐을 때는 저도 뒤에서 보면서 이제 사람들하고 얘기도 하고 물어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블랙잭 룰은 이제 어느 정도 다 알고 뭐 이제 그럴 때였죠. 그리고 이제 뭐 게임 저도 이제 가끔씩 앉아서 할 때는 예, 뭐 사람들이 뭐, 어, 여기서는 받아야 돼 그러면 받고, 예, 스테이 해야 돼 그러면 스테이 하고 이제 그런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돈 한 천만 원 정도 잃다 보니까 제가 그때 영월에서 직장 학교 졸업하고 직장 생활 한 지가 한 일 년 조금 지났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뭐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좀, 어, 돈을 잃은 거에 대해서 좀 부담도 되고 이러니까 아, 카지노를 이제 여기서 끊고 안 가야 되나 하던 그런 생각이 이제 살살 드는 그런 시점이었는데, 어느 날 제가 이제 카지노를 가게 됐습니다. 예, 그날도 십 테이블. 예, 저는 주로 이제 초구를 좋아하는데, 어, 그날 제가 상당히 앞번호가 됐는데, 어, 초구에 누가 다른 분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초구 옆에 이 구, 예, 두 번째인데 이제 자리를 앉았죠. 근데 제 옆에 하시는 분이, 어, 아침에 그때 아홉 시에, 그때는 아홉 시에 시작했어요. 아홉 시에 시작할 때부터 계속 천 원씩만 베팅하는 거예요. 칩은 한 오륙십만 정도 있는데 계속 천 원씩, 어쩌다 한번 이천 원 가고, 예, 그거를 거의 밤 열두 시까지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먹고 죽고 먹고 죽고 해봐야 이분은 뭐 한 몇천 원 따고 있었죠. 근데 저는, 저는 그때 한 백만 원 꺼내가지고, 예, 지금 계속 뭐 삼만, 오만 뭐 이렇게 하면서 저도 왔다 갔다 하면서 거의 본전이었어요. 저 원래 좀 오래 하는 스타일인데, 예, 근데 이분은 그때까지 중간에 뭐 밥 먹으러 한번 잠깐 일어났던 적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외에는 뭐 정말 일어나지도 않고, 물론 그때는 뭐 한 시간 이상 자리를 비우면 자리가, 자리를 뺏기니까. 근데 한 열두 시 좀 지나서 이분이 갑자기, 어, 그때 이제 셔플을 하고 슈를, 새로운 슈를 시작하고 나서 한 세네 판 정도 지났을 때 이분이 갑자기, 예, 십만 맥시멈 베팅을 하더라고요. 뭐 저도 어, 깜짝 놀랐죠. 그래갖고 와, 사장님 갑자기 십만 원을 베팅하시네요. 그러니까 뭐 조용히 해라 이런 말도 안 하고, 예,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눈빛 하나 안 흔들리고 그냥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그때 뭐 처음 말을 걸었는데 좀, 좀 무안하더라고요. 어, 그랬는데 십만 원을 딱 갔는데, 예, 장장 이십, 예, 이기고, 그 다음 판에 또 십만 갔는데 또 장장 또 먹고, 그 다음 또 십만 블랙잭, 그 다음에 십만 그럼 또 딜러 버스트, 또 십만 뭐 더블, 예? 또 십만 또 먹고, 한 다섯 판 여섯 판 이렇게 막 더블 치고 블랙잭 먹고 막, 막 계속 그냥 좋은 숫자 잡아가지고 먹더라고요. 그리고 순식간에 한 칠, 팔십 따는 거죠. 그러더니 마지막에 또 십만 갔는데 뭐 십팔인가 십구인가 잡았는데 딜러한테 죽었어. 딜러가 이십인가 뭐 나와가지고 죽으니까 또 천 원, 또 천 원, 천 원 가니까 이제 먹고 죽고 먹고 죽고. 그러더니 이분이 갑자기 그냥 칩을 딱 들고 나가시더라고요. 그 저, 어, 어, 저, 저, 저기요, 저기요, 뭐 이러 하는데 그냥 가더라고요. 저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상당히 궁금했거든요. 어, 저는 그냥 그럭저럭 해갖고 그날은 그냥 본전하고 내려오고, 제가 그때 근무를 삼 일 하고 한 번 쉬는, 예, 사 조 삼 교대 근무를 했었어요. 주간 삼 일 하루 쉬고, 예, 오후 애프터 삼 일 하루 쉬고, 나이트 삼 일 하루 쉬고, 이런 근무여서 좀 시간이 좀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거의 뭐 쉬는 날 한 삼 일에 한 번씩, 예, 뭐 서울 갈 일이 있으면 가고, 그때 여자친구가 서울에 있었으니까 뭐 안 그러면 웬만하면 그냥 뭐 또 카지노 가고 강원랜드 가고, 또 저희 회사가 또 휴가 제도가 이제 잘 돼 있어가지고 휴가를 또 자주 내고 강원랜드 가고, 이제 거의 한 달에 거의 한 열 번 이상씩 이렇게 가고 그럴 텐데, 그분을 진짜 한번 다시 보고 싶은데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약 한, 한 달쯤, 그때 처음 만남 이후에 한, 한 달쯤 지났을 때, 예, 그때는 번호가 조금 늦게 됐었는데, 제가 십 테이블 가운데 자리에 앉았었고, 그분이 세 번째 자리였나? 그렇게 하여튼 같이 앉았어요, 나란히. 어, 그날도 또 계속 그렇게 가더라고요. 천 원씩, 천 원씩 계속. 근데 그날은 오후 한 세네 시경 되니까 이분이 갑자기 또 십만을 가는 거예요. 갑자기 십만을 가는데, 와, 또 불슈야, 그냥. 십만 가면은 먹는 거예요. 뭐 먹고 따블에 뭐 블랙잭에 뭐 막 해가지고 또 한 칠팔십만 원을 따더니 또 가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제 게임 하다가 말고 그분을 따라가가지고 불렀어요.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뭐 좀 여쭤볼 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 네, 왜 그러십니까? 부산 분이더라고요. 왜 그러십니까? 네, 사장님 저 지난번에도 한번 뵀었는데, 이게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왜. 고수는 고수를 알아본다고. 예? 저는 뭐 고수는 아니었지만 고수가 되고 싶은 사람이었으니까, 예, 그분한테 그랬죠. 아, 사장님, 저 지난번에도 뵙고 오늘 뵀는데 두 번째 뵀는데 사장님 블랙잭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 사장님께 블랙잭 한번 좀 배우고 싶습니다. 뭐 이분이 아 나는 뭐 그렇게 블랙잭 잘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니까 예, 저한테 뭐 신경 쓰지 마십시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고니가 평경장을 만나서 이 예? 타짜가 되듯이 예, 저도 그분한테 좀 계속 매달렸죠. 아, 사장님 그러지 마시고 커피 한잔 하시면서 저랑 좀 얘기를 좀 더 나누시죠. 예, 그렇게 해서 이분하고 이제 그 강원랜드 안에 있는 그 커피숍에 가서 예, 그분께 이제 블랙잭에 대해서 제가 배우게 됩니다. 예, 그, 그분한테 어떻게 배웠는지는 네, 다음 편에 말씀드리겠습니다.